사도신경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인간론, 나는 어떤 존재인가 라는 제목을 던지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이 본문으로 삼고 인터넷 방송 제75번째 시간이 되겠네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신앙 고백하는 이유가 계속해서 공부를 해나가겠지만은 오늘 네 번째 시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 나는 어떤 존재인가? 오늘 신앙 고백을 먼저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은 어떤 존재이며 그 명칭과 사역에 관하여서 배웠습니다. 이런 위대하신 분을 믿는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좀 어려운 말들을 한다면 인간론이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으로 우리의 모양에 따라 사람을 만들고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짐승과 가축의 온 땅과 땅에서 기는 모든 것, 기는 것을 지배하게 하자 하시고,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들을 창조하시고 그들을 남성과 여성으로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 땅을 정복하라. 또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날 짐승과 땅 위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지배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온 지면 위에 있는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속에 씨 맺는 나무의 열매를 가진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것이 너희에게 먹을 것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날 짐승과 속에 생명이 있어 땅에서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채소를 먹을 것으로 주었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모든 만든 것을 보시니 보라, 매우 좋았더라. 그 저녁과 아침이 여섯째 날이더라. 창세기 1장 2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생육하고 다산하여 땅을 채워라 하셨습니다. 인구 증가로 인하여 산아 제한을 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결혼하여 아기를 낳지 아니하겠다고 피임하는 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산하여 땅에 충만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위대하신 분은 어떠한 나를 양자로 맺어주셨는가를 알지 않으면 아니 될 일입니다.
나의 존재 가치를 알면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믿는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을 믿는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를 알아야 하겠습니다. 나를 알기 위하여 생명의 근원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내가 나를 알기 위해서 생명의 근원을 알지 못하면 아니 되겠습니다. 보니까 자연이 발생하였다. 나는 자연이 발생하였다. 어허, 참 말이 이상하네요. 자연이 발생했다. 태양에서 발생한 지구는 점점 냉각하여 자연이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만일 그렇다면 지금도 자연이 발생하는 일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한 일들은 없다는 것이 이 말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전이설이 있습니다. 생명이 다른 천체에서 전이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만일 다른 위성에서 생명체가 지구로 전이되었다라고 한다면 지금도 다른 위성에서 지구로 전이되어 생명체가 발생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오히려 과학이 발달한 가운데 지구와 가까운 위성에서 생명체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으니 이걸 어떻게 하지요? 그리고 연속설이 있습니다. 생명체와 무기체의 한계가 곤란함을 근거 삼아 태양에서 지구가 분리될 때에 생명은 존재하였다라고 합니다. 만일 그렇다고 한다면 태양의 표면 온도가 5778km 켈빈이라고 하는데 태양의 중심 온도는 섭씨 1500만 도라고 합니다. 여기에 어떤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지, 아하, 참 암담하네요. 생명이 그렇게 전이되어 왔다, 연속되어 왔다. 글쎄요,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생설이 있습니다. 우주는 어느 층계를 막론하고 적당한 온도가 되면 화학 현상으로 생명이 발생할 수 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상 모든 학설들은 학설일 뿐입니다. 과학적인 증거가 없습니다. 이것을 과학자가 말을 하고 있으니 아이러니한 학설들입니다. 과학적인 근거도 없는 말을 과학자가 말을 하였으니 일반 사람들은 학자가 말을 하였다고 하면 그대로 믿으니 참 말도 안 되는 학설을 믿고 있으니 참 그 믿는 사람들은 왜 어디에서 근거를 하였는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창조설이 있습니다. 이 창조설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질서 있게 만들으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어느 것이든지 만들어지지 아니하고 저절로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도 그러한 일들이 발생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어떡하지요? 우리가 사용하는 시계 만든 자가 있습니다. 또 집을 지은 자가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만든 자가 있다 말입니다. 원숭이가 사람의 흉내를 잘 내고 지능 지수가 높다고 하여 원숭이가 진화되어 사람이 되었다 하고 진화론자들이 말을 한 그 말들이 퍼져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고 한다면 원숭이에게서 타자기를 가리키는 타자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가르쳐 줬다고 합시다. 원숭이가 타자게 되는데 우리가 우연히 찍힌 글자들이 B, O, Y, I, A, M 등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글자들을 1000년 동안 원숭이가 찍은 단어들을 가지고 셰익스피어 시 한 편을 번역할 수 있겠는가 말입니다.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참 우매무지한가요? 네. 그리고 유튜브의 성경과 과학 16번째, 처음부터 창조의 작품이었다. 진화론자들의 말은 무엇이고 라는 제목으로 자세히 강의되어 있으니 그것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아래 주소가 있지요. 결코 나는 원숭이 후손이 아닙니다. 원숭이가 진화하여 인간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지금도 원숭이과에서 인간과로 진화된 사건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는 자는 원숭이 새끼라고 나는 말을 합니다. 오늘날 지구상에 원숭이 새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진화론을 믿는 자들은 원숭이가 변하여서 또 아메바가 변하여서 인간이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면 그 원숭이 새끼요 아메바의 새끼지 그게 무엇입니까? 다시 말을 해볼까요? 소는 송아지 낳습니다. 소 새끼는 송아지이지요. 말은 망아지입니다. 그러면 망아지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말의 새끼라고 하지요. 개는 새끼 놓습니다. 그것이 뭐 이름을 강아지라고 하지요. 사람은 새끼 낳습니다. 그 이름이 아기이지요. 그 이름을 지어서 복돌이, 순돌이, 복순이 이렇게 이름을 짓지요. 그런데 사람 보고 새끼 낳았다 그러면 듣기가 고약합니다. 그 말을 하는 사람의 인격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말을 하지요. 그런데 원숭이가 새끼 낳았다 하는 게 뭐가 이상하게 들립니까? 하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원숭이가 진화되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면 그 원숭이 새끼지 그게 사람의 새끼인가요? 원숭이 새끼입니다. 인간과 진화된 사건이 있어야 하는데, 그리고 그렇게 믿는 사람은 원숭이 새끼라고 나는 말을 과감하게 말을 합니다. 이 원숭이 새끼들아, 이제 창조설로 돌아오너라. 인간은 창조주께서 계획하신 창조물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최고의 걸작 작품입니다. 그리고 창조 사실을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원숭이가 변하여서 사람이 되었다는 그런 어리석은 말 듣지도 말고 하지도 말고 믿지도 마십시오.
인간의 기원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인간의 기원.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들었죠. 그런데 찰스 다윈 진화 발전하여서 된 것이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찰스 다윈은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진화 발전하는 인간은 앞으로도 무한히 진화되어 결국 인간의 본성에서 원숭이와 호랑이의 동물적 본능이 제거되고 그때는 모든 악도 제거되어 오직 의와 행복만이 충만하리라. 좋은 말을 하네요. 그렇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원숭이가 진화되어서 사람이 되었다고 한다면 이제 그것이 진화되어서 원숭이나 호랑이처럼 그 맹스러운 것이 변하여져서 제거되고 그 악이 제거되고 의와 행복만이 충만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사람이 옛날 고대 사람보다 얼마나 악하여졌습니까? 더 악하여지고 있습니다. 더 흉악합니다. 범죄도 더 난폭하고 있습니다. 찰스 다윈의 말한 것처럼 되어가고 있습니까? 만일 원숭이나 하등동물에서 아메바가 진화해서 인간이 되었다고 한다면 어찌하여 지금의 원숭이는 그 모양 그대로 원숭이입니까? 인류 역사상 내가 얼마 전에는 원숭이였는데 이제 인간이 되었으니 나 호적이 없어. 호적 기록이 없으니 올려달라는 사건이 단 한 건이라도 있습니까? 있었다고 한다면 얼마나 찰스 다윈이 말한 것이 옳았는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미국의 윌리엄 제임스는 말을 합니다. 과거 150년 동안 물질 문명은 최고도로 발전하였지만 정신생활은 여전히 타락하였다고 했습니다. 찰스 다윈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따라가는 진화론자들이여, 창조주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창조된 것입니다. 진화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조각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자께서 최고의 고안으로 만든 최고의 걸작품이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창조된 나는 한국의 성씨를 보면서 거슬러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한국의 성씨의 기원은 인류의 기원으로 말을 하는 자도 있지만 그건 아닙니다. 문씨는 나주 남평문씨 곧 지석 강변에서 나왔다고 하여 남평문씨라고 합니다. 나주 문씨라고도 하지요. 고씨, 부씨, 양씨는 제주도 삼성혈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박씨는 바가지 속에서 나왔다고 하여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김씨는 계란 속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단군은 환웅이가 곰하고 교제하여서 나왔다고 합니다. 아하, 참. 그래서 곰새끼죠. 단군 신화를 믿는 자들이여, 곰새끼들아, 곰새끼들아, 창조주 하나님을 믿기를 바란다. 더 이상 열거하신 않겠습니다. 이 모두는 범신론적인 문화 동체론적인 불교 사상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즉 미신과 신화에 혼합된 것이라 말입니다. 성도는 이런 것에 집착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성씨 제도는 시족 관념 숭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관념 숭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오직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명철학에서 이름을 잘 지어야 큰 사람이 되고 잘 산다는 말에 의하여서 이름을 짓는데 몇십만 원을 주면서 작명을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신수와 사주를 보고 손금을 보고 관상을 보고 점을 치고 이사를 하는 날을 위하여 태기를 하고 결혼 날짜를 위하여 일자를 잡기 위하여 태기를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많은 돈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가지고 역대 부귀를 누리는 투기꾼이라고 봅니다.
가게에 100원짜리 물건 하나를 150원에 판다고 한다면 도적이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몇 푼의 돈을 투자하고 역대 부귀 영화를 노리는 자는 선량한 도적이라고 말을 해야 옳은가요? 이 도적은 무슨 마음으로 무슨 선한 일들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성도들 가운데에서 작명하는 사람도 있고, 성도들 가운데서 이사를 가는데 태기를 하고, 성도들 가운데에서 결혼을 하는데 태기를 하는, 답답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것 다 하나님께서 원치 않습니다. 작명 과정을 보겠습니다. 오행, 금, 목, 수, 화, 토의 상생법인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의 순환적인 상생법 이든지 갑, 자, 을, 축, 병, 이, 정묘 등의 갑지인을 따져서 사주팔자로 이름을 짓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도들 가운데도 성명철학관에게 돈을 주면서 이름을 짓는 분이 있음을 보면서 크게 느끼는 점이 있습니다. 이 사도신경을 외우고 있지 말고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성도들이여 잠을 깨시오. 동양 의역 사상을 말하고자 합니다. 이 사상은 중국 태고 때 복희씨에 의하여 창설된 것입니다. 그리고 주나라 문공 주왕에 의하여서 공자에 이르러 이루어진 것들입니다. 이 중심 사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태극, 설명할 수 없는 것으로 유물, 범신, 어느 것이라도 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우주는 모든 음과 양으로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음은 달, 발, 달, 밤, 악, 땅, 여자, 부인, 죽음, 어둠 등등으로 보고, 그리고 양은 해, 낮, 선, 하늘, 남자, 남편, 생명, 빛 등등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상은 태양, 대음, 소양, 소음으로서 춘하, 추동, 사계절을 말을 합니다.
팔괘는 금, 곤, 진, 손, 감, 이, 간, 태입니다. 64괘에 다시 384종으로 분류합니다. 이것을 개관하면 우주의 근원을 태극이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고로 사상체계로 볼 때 정신적인 면 또는 물질적이며 유물론적이면서 불가주의입니다. 결국 우주의 생성은 음양으로 전부 해설하고 있습니다. 윤리, 도덕, 인생, 운명, 기둥, 화복, 춘하, 추동, 오행, 육갑, 사주, 팔자, 관상, 골상, 이상, 토정, 비결, 궁합, 정치를 설명하는 유물론적이며 이원론적인 사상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삼위일체 인격적인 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믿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이신 님을 믿는 하나이신 님이라 말입니다. 뜻으로 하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세상은 죄로 인하여서 이원론적인 것이 사실입니다. 생과 사, 선과 악, 흑암과 광명, 낮과 밤, 음과 양, 남과 여 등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주님의 심판 후에 새하늘과 새 땅은 영원한 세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천국입니다. 그곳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밤과 낮 그런 것이 없습니다. 밤, 죄, 어둠, 슬픔, 고통, 눈물, 남녀 등 모든 구분이 없어집니다. 성도는 성씨 관념에 집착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족보, 타령, 항렬 따짐 등등 말입니다. 성도는 작명 이름 짓는데 오행을 따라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성도는 음력을 세는 것보다 양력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음력은 동양 역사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성도는 토정비결, 사주, 팔자, 관상, 손금, 골상, 육갑, 택일 등등 이용하는 것이 아니 될 것입니다. 성도는 육갑적인 용어로 피함이 좋겠습니다. 고로 회갑이란 말 대신 60주년 기념이라고 함이 좋겠습니다. 성도는 추도회란 말보다 추모로 고침이 좋겠습니다. 성도는 동양적인 역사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은 아버지로 믿는 신앙 고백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였으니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히브리서 1장 5절 말씀. 샬롬, 감사합니다.